네, 제가 또 선라이더 음식을 얘기 안 할 수 없죠. 첫 번째 갖고 나온 게 바로 메타쉐이퍼. 메타쉐이퍼 하면 사람들이 이럴 거예요. 야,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들어있고 체지방이 이게 탄수화물이 지방 가는 거 막지 않은 건데 왜 갑자기 면역 얘기하다가 이 메타쉐이퍼를 가져 나오지? 메타쉐이퍼는 그냥 단순하게 지방으로 가는 걸 막아주는 게 아니라 레스베라트롤이 들어있어요. 장수임자죠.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? 레스베라트롤은 실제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. 이 항술 논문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고, 그래서 이 레스베라트롤은 NK세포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나타냈다고 합니다. 제가 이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, 아, 이제 사람들한테 체지방 살 안 찐다고 메타쉐이퍼를 먹는 게 아니라 NK세포 활성화를 위해서 메타쉐이퍼를 먹게끔 권유해줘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저도 잘못 생각했던 거죠. 선트림 플러스를 한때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하려고 먹었던 것처럼 메타쉐이퍼를 다이어트용으로 제가 설명했었던 거죠. 근데 한 가지 더 뭐예요? NK세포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는 게 레스베라트롤인데 선라이더 음식에서 레스베라트롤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건 메타쉐이퍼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나의 면역을 책임지는 거는 메타쉐이퍼 또한 내 면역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종합적으로 보면 내가 일반 음식을 먹어 그러면 지방으로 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도 메타쉐이퍼, 내 면역력을 지켜주기 위해서 NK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것도 메타쉐이퍼. 그러니까 나는 메타쉐이퍼를 꼭 하루에 먹어야겠구나, 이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전 앞으로 많은 분들에게 메타쉐이퍼를 추천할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메타쉐이퍼를 먹었을 때랑 안 먹었을 때랑. 그래서 레스베라트롤이 그 정도로 가장 효과적으로 활성화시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추천해 드리고요. 여기 보면은 이 레스베라트롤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세포 수명 연장, 장수임자라고 했죠. 오래 산다. 세포 수명 연장을 해주고요. 항염작용, 피부 질환, 염증 제거, 노화 방지, 뭐 항노화, 수명 연장, 이러한 항암, 항바이러스, 그야말로 신이 인간에게 내린 선물이라는 이 표현이 있을 정도로 정말 좋은 음식이니까 메타쉐이퍼를 안 드시거나 안 드셔보셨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데 멀리 했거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